오늘 이 년 만에 복귀전을 가진 알렉산더 구스타프손이 니키타 크릴로프에게 일 라운드 티케이오 패배를 당했습니다. 이로써 구스타프손은 사 연패의 수렁에 빠졌습니다. 경기 후 다니엘 코미어는 트윗을 통해 구스타프손에게 은퇴를 권유했습니다. 구스타프손은 끝났어. 은퇴해야 돼. 강한 공격들이었지만 예전에 구스타프손은 그걸 다 견뎌내곤 했었다고. 지금은 턱이 완전 가버렸어. 친구야, 이제 그만 떠나. 우리 모두는 정해진 기한이라는 게 있어. 벨트를 갖지 못했던 최고 중 하나 라고 얘기했습니다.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페디 핌블렛이 오늘도 승리를 이어갔습니다. 이 라운드에 조던 레빗을 rear naked choke로 잡아내며 UFC 삼 연승을 이어갔습니다. 승리 직후 쓰러져 있는 조던 레빗의 얼굴에 앉았다 일어났다 일명 teabag까지 하며 승리를 자축했습니다. 경기 후 인터뷰에서는 사뭇 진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. 지난 금요일 새벽 네 시에 내 친구 중 한 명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메시지를 받고 일어났어. 계체량을 하기 다섯 시간 전이었지. 리키, 이 승리는 널 위한 거야. 그리고 이 세상엔 남자는 힘든 걸 얘기하면 안 된다는 고정관념이 있어. 들어봐. 당신이 남자고 힘들고 괴로운 일이 있다면 그 일을 해결할 유일한 방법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제발 누구에게라도 얘기해. 다음 주에 내 친구의 장례식장에 가는 것보다 내 친구가 내 어깨에 기대서 우는 편이 나으니까 제발 그런 고정관념을 없애버리자. 남자들도 얘기를 하자고 라고 얘기했습니다. 또한 페디 핌블렛은 연말에 한 번 더 경기를 할 거라고 얘기했습니다. 또한 main eventer로 나선 톰 아스피날이 일 라운드에 로우 킥을 차다 무릎을 잡고 쓰러지며 허무하게 경기가 끝나고 말았습니다. 허무하게 승리를 거둔 커티스 블레이즈 또한 자신을 증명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돼서 아쉽다며 미안하다는 말과 함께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. 저번 주 오르테가에 이어서 이 주 연속 main event 경기가 허무하게 끝나고 말았습니다.